자, 저 뭐야? 나 왜 피자 들고 있어? 어떻게 쓰는 건데? 아, 피자를 던져? 뭐 입에 넣어야지. 이게 무슨, 이게 피자는 입에 넣어야지. 이게 무슨 일이고? 입에 넣어야지. 야, 이속이 좀 빨라진 것 같다, 느낌이. 원래 이속이 이랬나? 잠깐만. 오, 뭐 왔다. 어. 아스날은 장전하는 게임이 아니야. 장전하는 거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오야, 천둥 느낌 있는데? 이렇게 나도 고인물이 되는 건가?
Hey, you got him.
에이. 근데 지금 게임을 중간에 들어와서 일 등을 노리긴 좀 그래, 그치? 뭐지? 오늘따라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것 같냐? 아이고. 아, 이런 말 해버렸어. 하면 안 될 말을 해버렸어. 다시. 잘하는데, 이 정도면? 우와, 방금 반응속도 본 사람. 아, 야, 왜 안 죽어? 죽었다, 죽었다. 안 죽어? 죽었다. 또 죽어. 오케이, 두 명 죽었어. 어? 한 명 더 죽었어. 세상에. 아씨. 뭐야, 이거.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술, 어, 폭탄. 내가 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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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서? Why? 아, 이, 잼민이. 가자. 일 등 한번 해야지. 우리는 빨간색. 일 등 한번 해야지.
That's how you do it.
아! 아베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
Good shot. You got his head.
아, 너무 빛이 난다, 얘가.
Hey, that's how you do it.
아, 까비. 야, 저거 별로, 이거 죽음 스킨이 별론데? 빛이 나가지고 안 보여. 야, 너무 막 썼다. 큰일 났다. 이거 장전이. 이 게임 특징 장전 오래 걸림. 관통 안 되냐? 볼 순 있는데 관통은 안 되는 그런 컨셉이구만. 맵이 동그란가 봐. 일 등 놓쳤다. 야, 우리 빨간 팀이 너무 잘해 다. 야, 야, 오오. 왜 안 맞아? 잡았다.
That's how you do it.
어, 죽을 뻔했네. 얼음에 사람 갇혀있다고? 가운데? 어, 피 찬다. 아, 시간지난 피 차는구나. 야, 일 등을 못 하겠는데? 아씨. 이거 일 등이 잘한다. 고인물 수준인데 저 정도면? 어디요? 아! 망했다. 어, 죽어라. 나이스. 피는 내가 잘 먹겠어. 아, 관통 안 돼 이거? <laughs> 아, 관통이 안 되는구나. 관통이 안 돼요. 이 게임은 관통이, 내가 이 게임을 그래서 하기 어려운 게 총을 받을 때, 받을 때마다 마음이 새로워.
That's how you do it.
나 이 게임을 많이 안 해봤잖아.
Good shot. You got his head.
다 처음 써보는 총이야. 와, 일 등 그냥 고인물인데? 쫓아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사람이 이십삼 킬 하냐? 벌써?
Good shot. You got his head.
사람인 줄 알아. 아니, 난 저기 안 보여, 애초에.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와, 뭐야.
Good shot. You got his head.
뭔 총이야, 이거.
That's how you do it.
아, 죽을 뻔했네. What are you doing? 아, 까비. 야, 우리 팀이 넘사다, 지금, 근데. 이건, 이건 반박할 수 없다. 어, 왜, 왜, 어디서 죽었어, 나? 어디서, 와, 저기 있었어? 귀엽게 생겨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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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 조작이 익숙하지가 않아. 와, 이 사람 그냥 고인물이야. 고인물에 고인물. 대박. 만 오천 킬.
아, 그래서 살 게 별로 없네. 재미없어. Go.
All right, you know what to do.
우리는 와, 깜짝아.
That's how you do it.
What are you doing? 아, 야, 고인물 이겨서 일 등 할 수 있을까 내가? 저 너무 고인물인데? 우선 노력은 해보자. 아, 뭐야 이거 총. 피보면 좋은 총인데.
Nice headshot.
야, 얘네는 피가 몇인데 이렇게. 아이고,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아이, 미사일 런처 마음에 안 드네. 야, 저 사람은 뭐 뭔데 벌써 kill을 저렇게 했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맞추냐 미사일 런처? <laughs> 잠깐만. 너무, 어, 끝났다 끝났다. 아, 미사일 런처 끝났다 드디어. 총이 뭐 다 있다고요? 오른쪽에 사람이다.
Nice headshot.
이것도 뭐고? 눈사람을 어 잡았네? 사람을 어떻게 잡아 했는데 잡았어. 어, 잡았다. 오야, 고인물 잡았어.
That's how you do it.
아, 고인물이 나 잡았어. 이 사람이 고, 저 마법사같이 생긴 게 고인물이야. 조심해야 돼.
Good shot. You got his head.
와, 어디서 쏘는. 와, 이 사람은 살아있네 사람이. 아, 칼 들면 무빙할 수 있구나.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죠?
Hey, you got it. Nice headshot.
아, 나도 진짜 열심히 해서 노력하고 있긴 하지만 저 고인물은 넘사다. 얘들아, 저 마법사에 아, 어디야? 뒤네.
Good shot. Wow, you blew his brains out.
오!
Nice.
사 킬밖에 차이 안 나, 고인물이야. 아! 이상한 총 받았어, 또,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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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다. 안 되지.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Nice headshot.
아하, 총알 뭔데? 야, 절대 칼에 죽으면 안 된다, 알지? 빨간 팀. 고인물이라 근데, 아, 이럴 줄 알았어. 칼 잘 쓸 것 같아. 와, 이 사람 진짜 잘한다. 아스날에서 이렇게 잘하는 사람 처음 보네. 레벨도 있어? 몰라? 십삼. 야, 십삼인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거라고 해줘. 뭔데?
Show me what you're made of.
뇌진탕이 뭐야? 무조건 headshot 그 말인가? 뭐지? 아니 잠깐만, 뭔데 이게? 뭔데? 뇌진탕이 뭔데? 날아가서 뇌진탕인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아, 잠깐만요. 피가 이 단에, 그치? 어떻게 죽이는데 저거? 뭐야? 아니 잠깐, 이 총이 모르겠다. 이건 뭐지? 어떻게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렇게 띄운 다음에 잡아야 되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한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이 왔어. 이렇게 하고, 뭐? 벌써? 아니지. 저, 저게 뭐야 저 사람? 이게, 응? 저기 고인물이 훨씬. 저 고인물 뭐야? 나 저런 사람 처음 봐 여기서.
케이스 하나 열어보자. 열어봐. 열었다. 어? 괜찮은 거 나온 거 같은데? 아, 그럼 여기서 괜히 샀네 캐릭터. 오, 빨간 거 나왔어. 좋은 거잖아.
All right, you know what to do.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쉿. 쉿. 사람 아니냐? 아이씨, 다 잡아 무슨. 야, 저 사람 뭐야? 에? 나오는 거 다 잡아. 말이 돼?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오, 아니 잠깐만. 저런 사람이 왜 펜폴 안 하고 아스날을 하는데? 잠깐만. 저거 뭐야? 와, 대박. 저렇게 할 수, 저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신기하구만. 케이스가 짱이구만. 가자.
Show me what you're made of.
저 사람 몰라? 너무 잘해. 아이고. 우리가 빨간색, 적은 파랑색. 아, 잠깐만요. <laughs> 이렇게 나를 보내버리네. <laughs> 아이씨. 음, 집중력이 약간 사라졌다 이거야. 아니, 와, 뭐야. 저 뭔 총이 다르냐? 왜 나는 저 맞춰도 안 죽는 총이고 쟤는 한 방만 맞춰도 죽냐? 억울하다 억울해. 뭐야 저거.
Nice headshot.
아, 아니, 어? 나 내가 나, 나한테 죽은 거야? 뭐지?
Hey, you got him.
Oh my god.
좋아 좋아 좋아. 회복 중 회복 중. 안 보여 안 보여. 저긴 줄 알았네. 비키봐라 비키봐라.
Wow, you blew his brains out. Nice.
Nice.
That's how you do it.
이렇게 나쁘잖아. 오! 야 근데 일 등은 진짜 할 수가 없다. 쟤 너무 잘해. 저게 사람이야. 뭐야.
Good shot. You got his head.
저게 뭐야 깜짝아. 뭐하노? 아니 저게 사람이야? <laughs> 야 진짜 잘한다. 아 이건 내가 못했다. 어우 어우. 뭐 다 리벤지래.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많이 죽였나봐.
That's how you do. Nice headshot.
아 뭔데 이거. 활은 써본 적이 없다. 잠깐만. 아 활을 써본 적이 없어. 나에게 기회를. 아 이거 뭔데? 아이씨. 어 잡은 것 같아 그래도. 오케이 총 바뀌었다. 아 이거 엄청 활이.
Good shot. You got it. That's how you do it. Nice headshot.
Nice.
Wow, you blew his brains out.
아 화염방사기 뭔데?
Nice.
가뜩이나 거리, 아 거리 벌려놨는데 화염방사기 나오기 있음? 억울하다 억울해. 야 나도 일, 와 저 사람 때문에 일 등을 못하네. <laughs> 야 저 사람 넘사벽, 넘사벽이야. 와. 어잉 수고했어. 나도 막판. 막판하고 갑시다. 저 사람 넘사벽이네. 막판.
Show me what you're made of.
응, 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kill을 하, 하고 있다고? 뭐야 맵이 이번에 좀 넓은가벼.
Good shot. You got his head.
죽었나 보다.
어, 총알 없어? 아, 총알 없대. <laughs> 갑자기 칼전했네. 총알 없어서.
That's how you do it.
이건 조준이 사치다. 여기 왜 이 게임은 관통을 안 되게 해놨냐고. 아, 도웅님 수고했어요. 나도 이거 갖고 갈 거야, 이 판. 와, 노답이네 저거.
Hey, you got him.
아, 옆에. 저거 막아야 돼, 저거 막아야 돼.
Hey, you got him. Hey, you got him.
어이. 와, 이 사람 진짜 잘한다. <laughs> 어디 가서 이제 잘한다고 못하겠군. 진짜 막판. 시작을 안 해.
Do this quickly, all right?
안 보여, 안 보여. 왔다. 뒤에 있는 사람이 죽은 거, 뭐 어디 갔어야 되나? 엥? 뭐야? 맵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래로 가야 되나? 아, 맵이 이상해. 내려가야 되나 봐. 어, 아, 약간 맵이 별로다. 아, 총 바뀌어가지고 못 잡았어, 이 사람. 아, 총이 바뀌냐, 그 상황에서. 에이. 잡아야 되는데, 막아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권총이 고장났는데요, 내 거? 아, 씨. 권총이 고장났어. 잠깐만.
Nice headshot. Wow, you blew his brains out.
아, 무슨 권총만 나와!
Nice.
아, 여기 뒤에 어디 어디 맵이 이건 진짜 처음이다. 해본 적이 없어. 관통 안 돼? Nice.
That's how you do it.
다 죽었어 밑에 애들. 꼈어 꼈어 꼈어. 왜 이래?
Hey, you got him.
와, 이 사람 미쳤다. 아니, 맞췄는데요. 그것도 급소였는데. 억울하다 억울해.
That's how you do it. Nice. Hey, you got him.
뭐야? 아니, 왜 죽었어? 나 방금 아 뭐, 어렵군. 이 맵이 맵이 별로야. 맵이 별로야. 뭐야 이건 또? 아이씨, 인형으로 총을 쏜다고?
Do it.
골든 나이프. 아, 저 사람 맞고 싶다.
That's how you. Good shot.
와, 죽을 뻔했네 골든 나이프에.
You got his head.
씨. 와, 반응속도 레전드였다. 아, 여기서 죽었네. 와, 이 사람 너무 잘해. 한 판만 더 해보자. 와, 이거 말이 안 돼. <laughs> 뭐야. 가자.
All right, you know what to do.
또 레일건이야? 아, 이 사람은 같은 팀이네. 일 등을 뺏도록 노력해봐야겠지? 저 사람 너무 잘해. 벌써 두 명 잡았다고? 아니, 애들 어딨어? 하나 잡았다 이제. 아, 죽을 뻔했네. 앙.
아니, 잡을 만한 적들은 자기가 다 잡는구만? 아니, <laughs> 잠깐만. 어이가 없어. 야, 적을 진짜 다 잡아. 말이 돼? 왜 이래? 버 걸렸다. 아, 시체가 가리네 이걸. 이거 빨간 팀이 너무 잘하는데? 어, 뭐 어디서 죽었어? 아, 뒤에 있었냐? 흠. 와, 넘사 넘사.
That's how you do it.
<laughs> 와, 저 사람 뭐냐? 넘사 넘사. 끝. 자, 다들 수고하셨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내일 할 수 있으면 하고 <laughs> 내일 할 수 있으면 하고 가겠습니다. 안녕. 아, 와.